자, 품사는 단어를 일정한 기준에 따라 분류해 놓은 거야. 근데 그 분류가 9개, 5개, 2개로 나눌 수 있어요. 9개, 5개, 2개. 그러면 일단 어절 단위로 다 단어를 나누는 건 문장 성분이야. 알았지? 어절 단위로 나누는 건 뭐라고요? 문장 성분이야. 근데 그 중에서 조사를 찾으셔야 돼요. 조사. 어절 단위로 나눈 거에다가 조사를 합치면 그게 단어야. 그게 품사인 거야. 그래서 다음 중 품사를 모두 말하시오 그러면 조사를 같이 이렇게 분류해서 쓰시면 돼요. 그럼 이제 파리 명사겠죠? 명사 뒤에 체언 뒤에 붙는 건 늘 조사야. 조사. 명사 뒤에 조사. 명사, 조사. 그 다음 들끓는과 같이 되었군요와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얘네들처럼 활용할 수 있는 말, 형태가 변하는 말, 형태가 변하는 말을 가변어라고 합니다. 자, 형태가 변하는 말 가변어야. 형태가 변하는 말에는 늘 뭐가 있다? 기본형이 있어요. 기본형. 자, 형태가 변합니다. 형태가 변하지 않는 건 불변어. 그럼 형태가 변하는 말에는 뭐가 있다고? 기본형이 있어. 자, 그럼 들끓는의 기본형이 뭘까요? 들끓다. 자, 발음은 이제 들끓타라고 하면 되겠지? 여기 히읗이 있으니까 들끓타가 기본형이에요. 그럼 되었군요의 기본형은 뭘까요?
들다.
되다가 기본형이겠지. 되다에서 온 말이야. 기본형 찾고 기본형에서 다를 빼면 뭐라고 그랬죠? 기본형에서 다를 빼면 어간. 여기 봐. 활용할 수 있다. 어간어미로 나눌 수 있다. 어간어미 찾는 순서예요. 그래서 어간이 들끌까지가 어간이 되는 거야. 그죠? 다 뒤에 다 대신 여기다 뭐 넣은 거야? 는을 넣은 거지. 다, 는, 엇, 고 뭐 이런 게 전부 다 어미가 되겠죠. 그 다음 되었군요 같은 경우는 되가 어간이니까 뒤에 오는 엇군요. 얘가 다 뭐예요? 어미가 되는 거야. 어미의 갈래는 나중에 이제 얘가 무슨 어미, 얘가 무슨 어미, 얘가 무슨 어미 다 할 거야. 근데 얘만 어미가 아니야. 그건 나중에 해줄게. 일단 어떻게 기억하냐면 기본형에서 다를 빼면 어간이에요. 알았죠? 그 다음에 어간 뒤에 붙는 건 무조건 뭐야? 어미야. 어미의 갈래는 나중에 한다 그랬어. 이번에 품사하면서 해야 될 것은 조사의 갈래를 완벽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조사. 조사의 역할, 조사의 뜻 이걸 완벽하게 기억해야 돼. 자, 어간 어미 나누는 거 했습니다. 형태가 변하는 말, 가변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여름. 아, 여기. 그럼 들끓타는 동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동사일까요? 형용사일까요? 여기 보세요.
동사, 형용사 구분하는 방법 선생님 늘 강조했던 거. 요렇게 1, 2, 3, 4 어미와 모두 결합할 수 있으면 동사야. 동작을 나타내는. 근데 요런 어미와 결합할 수 없으면 형용사인 거야. 알았죠? 1, 2, 3, 4번 어미 중에서 요 가장 대표라고 했어요. 네 개의 어미와 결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동작인지 성질인지 상태를 나타낼 수 있다고 그랬어. 들끓다, 들끓는다. 그 다음에 들끓어라, 들끓자, 들끓어, 들끓려. 끓다라는 말에 는, 니은 다 붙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 끓는다. 물이 끓는다. 돼, 안 돼?
안 돼요.
물이 끓는다가 안 돼?
네.
야, 씨. 라면 끓여. 그러면 물 끓는다. 빨리 넣어. 이런 말 안 써? 하잖아. 그런 거 쓰잖아요. 그쵸? 물이 지금 끓는다. 끓는다에 들자를 붙인 거야. 의미를 조금 더 추가하려고. 끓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뭐예요? 동사입니다. 동사. 그 다음 여름은 뭘까요?
태양.
체언이라고 하면 안 된다 그랬지. 뭐라고 해야 돼? 명사. 이는 조사. 그 다음 되다는 뭘까요?
동사.
왜요?
어?
아니, 대답을 해. 되다가 되었군요가 왜 동사예요?
되는 되자 되라 되려고?
되는? 는, 니은, 다. 된다, 되죠? 된다?
네.
되는. 된다. 뭘 당황해. 는다, 니은다 얘기하면 되지. 는다, 니은다. 는, 니은하고 다 붙이는 건 달라. 예를 들어서 된다가 있고 지금 좀 전에 얘기하는 되는이 있어. 선생님 다를 떼먹었네. 다를 붙여보면 훨씬 더 찾기 쉬워요. 자, 그래서 품사 다 찾았습니다. 품사 찾았어요. 그럼 이 품사 9개 구품사는 단어의 의미에 따라 나눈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 대명사는 이름을 대신하는 말. 여기 지금 9개 품사의 뜻들을 쭉 적어놨습니다. 그럼 이거를 9개의 품사를 다시 문장 안에서 공통된 기능을 가지고 있는 5개로 묶을 수 있어요. 알았어요? 9개의 구품사를 몇 개로 묶을 수 있어? 기능에 따라 5개로 묶을 수 있는 거야. 9개를 5개로 묶어. 9개 중에서 형태가 변하는 건 2개밖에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형태가 변하는 거 가변어 했으니까 가변어 이 2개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야? 불변어야. 형태가 변하지 않는 거. 그러면 체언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체언은 뭐예요? 파리, 모기, 여름.
여름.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서 관계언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뭐예요? 관계언. 조사를 찾으란 뜻이야. 알았지? 와, 가, 이 까지만 조사야. 얘네들만 조사, 나머지에는 어간과 어미가 있을 뿐이에요. 자, 정리해 보시면 체언 뒤에 조사가 붙습니다. 체언 앞에 관형사가 옵니다. 관계언이라고 하는 것은 체언 뒤에 붙어서 체언의 문법적 관계를 나타내는 거야. 자, 두 번째 해볼게요. 품사 찾아봅시다.
자, 제일 먼저 조사부터 찾으세요. 조사부터.
에,
조사부터 표시하시면 에, 가 두 개입니다.
가,
아니에요. 하나 더 있어요.
입니다.
어디요?
입니다.
입니다. 입니다가 뭘까?
서술격.
잘했어. 선생님 맨날 강조했던 서술격 조사. 서술격 조사 이다는 활용할 수 있다. 맨날 강조했던 거죠. 서술격 조사 이다, 이고, 이니, 이어서, 입니다. 그래서 가변어는 실질적으로 세 개입니다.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자, 형태가 변한다. 가변어. 형태가 변하지 않는다. 불변어. 가변어 세 개, 나머지 불변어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랬죠? 가변어 옆에 적으세요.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자, 근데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일 수도 있고 용언, 서술격 조사 이렇게 해도 되고. 그치? 그럼 선생님이 이제 가끔 물어보겠죠. 수업 잘 들었는지 확인하려고. 가변어 두 개 써봐. 뭐 쓸 거야? 동사, 형용사 이러면 안 되죠. 뭐예요? 가변어 두 개 써봐. 가변어 세 개 써봐.
동사,
동사, 형용사, 서술격 조사. 그럼 가변어 두 개 쓰라고 하면 세 개 중에 두 개 고르라는 거야?
용언.
아니지. 용언, 서술격 조사 이름 두 개가 되잖아. 뭔 말이? <laughs> 리액션이 완전 미쳤어. 이렇게 하면 두 개가 되잖아. 같은 말이잖아. 국어를 잘하려면, 언어를 잘하려면 같은 말 다른 말을 잘 바꿔 쓸 수 있으면 돼. 근데 이제 못하는 애들의 특징이 그걸 잘 이제 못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꾸만 여러 가지 버전을 알려주는 거야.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된다. 근데 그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된다 때문에 아무거나 다 된다고 착각하는 애들이 이제 못 맞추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여기 찾아보시면 조사 3개 찾았어요. 여기서 선생님의 출제 포인트는 요거였습니다. 서술격 조사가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하단, 품사, 명사, 꽃,
명사,
명.
명사,
명사, 한,
관형,
그렇지. 수관형사. 그래서 관형사 세 가지 버전. 성상, 지시, 수관형사. 수관형사 뒤에 단위를 나타내는 말이 온다. 이따가 좀 이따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얘가 관형사라는 게 출제 포인트입니다. 수사가 아니라 관형사. 그래서 여기 송이는 뭐예요? 송이. 단위를 나타내는 의존명사. 그래서 품사만 쓰라고 했으면 관형사, 명사 이렇게 쓰면 돼. 중학교 수준은 거기까지. 근데 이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품사 시험 봤잖아요. 이제 중학교 수준의 품사 문제는 학교에서 치를 일이 없습니다. 이제 뭐가 나올까요? 고등학교 품사 문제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품사 문제는 명사의 종류, 조사의 종류, 관형사의 종류 각각 종류별 특징을 물어보는 거야. 책에 상세하게 아주 설명 잘 돼 있어요. 아시겠죠? 부사는 이걸 물어보고 관형사는 이걸 물어본다. 그걸 하셔야 되는데 보통 수량을 나타내는 말 뒤에는 그 수량과 관계 있는 단위를 반드시 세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한 송이, 한 근, 한 손, 한 대, 한 채, 한 켤레 이런 식으로. 명사가 오기도 하지만 의존 명사로 꼭 기억을 하시고 수량을 나타내는 말 뒤에는 의존 명사가 온다. 이 말은 이 명사가 혼자서는 쓰일 수 있다 없다?
의존명사는 혼자서 쓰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못 쓰여. 왜냐하면 얘를 빼면 말이 안 돼. 꽃송이. 아, 꽃송이란 말은 있네. <laughs> 꽃송이라는 말, 꽃송이 그런 말은 있는데 얘가 지금 한 송이라는 말, 수량을 세는 말이 한 송이냐 백송이냐에 따라서 송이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야. 아이씨, 왜 되지 이거? <laughs> 되면 안 되는데. 그렇게 되는 거 말하는 게 아니야. 수량을 세야 되는. 예를 들면 차 한 대. 차 한 대에서 한을 빼봐. 차대. 돼, 안 돼? 안 돼. 오, 신기하다. 이거 책에 있는 예문이라서 낸 건데. 자, 그래서 의존명사 앞에 관형사 생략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얘 생략 못해요. 할 수 없는 거야. 말 되는데요. 그렇게 우기면 오답이야. 안 돼. 절대 안 돼. 말 되는 걸 절대 내지 않아. 자, 그럼 가는 뭐예요? 조사예요. 자, 이거는 품사 뭘까요?
형.
기본형이 뭐예요?
피다.
피다. 꽃이?
핀다.
핀다. 되지? 핀다 되지. 그러니까 이제 꽃이 이렇게 한 잎, 두 잎 이렇게 피는 과정이 있잖아요. 꽃을 안 키워봐서 모르나? 니은다 되면 동사입니다. 그 다음 따름은 뭘까요? 얘가 조사니까 따름이 뭐겠니?
체언?
체언 중에서 뭐니? 품사 말하라고 했으니까 체언이라고 말하면 100% 오답이에요.
명사.
뭐야?
명.
명사. 명사인데 의존명사예요. 의존명사. 자, 왜냐하면 의존명사의 특징이 뭐냐면 앞말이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씩 달라져요. 아까 여기 앞에 오는 말이 뭐냐에 따라서 송이도 달라질 수 있다 그랬잖아. 한 송이, 백송이, 천송이. 송이의 의미가 달라져. 마찬가지야. 피었을 따름입니다. 먹었을 따름입니다. 갔을 따름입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 오는 말에 꾸밈을 받는 의존명사예요. 여기다 그래서 의존명사 여기 써줬지. 의존명사 많이 나오는 것들 중에 어디 써줬죠? 의존명사. 여기 보이시죠? 가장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를 써준 겁니다. 얘네들은 단독으로 쓰이지 않아. 의존이라는 말이 붙어있는 순간 반드시 앞에 뭐가 와야 돼. 알았지? 의존이라는 말은 뒤에 뭐가 오는 게 아니라 반드시 앞에 뭐가 오는 거예요. 알았죠? 그거 꼭 기억하시오. 자, 그러면 가변어 말해보세요. 가변어. 가변어.
어.
피었.
피었을.
입니다.
입니다. 자, 수식언 말해보세요. 수식언. 수식언. 수식어는 관형사, 부사. 관형사, 부사인데 이 중에서 관형사 한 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면 화단에 꽃 한 송이가 예쁘게 피었을 따름입니다. 참 예쁘게, 아니면 아주 예쁘게, 아니면 많이 예쁘게, 이런 것들 모두 다 부사가 될 수 있어. 수식어는 하나밖에 없어요. 독립언 없어요. 그 다음 체언 있어요?
어,
없어요. 그러면 어떡해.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아, 독립언 없어요? 체언 있어요. <laughs> 서유리가 되게 잘 빠져들더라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바로 즉답을 하는데 즉시 함정에 빠지는 스타일이세요. 어? 이런 애들 조심해야 돼. 금사빠 되는 거 아니야? 어? 금방 그냥 훅 이렇게, 어? 선생님도 금방 훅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긴 하거든. 내가 수업할 때 빼고는 다 이렇게 의식의 흐름에 따라 감정 가는 대로 막 이런 사람이거든. 그 J와 뭐지?
피해.
적절한 그 살다 보니 이게 이제 직업적인 그게 된 거고, 원래 타고난 건 되게 즉흥적이고 감성적이고. 근데 그러면 공부할 때 방해된다. 알았지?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품사하는 거 했잖아요. 그러면 이 문제를, 실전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 알아둬야 되는 공식입니다. 공식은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되죠?
네.
그쵸? 자, 주체가 되는 말을 줄여서 체언인 거예요. 주체가 되는 말 뭐예요? 체언. 그래서 여기서 주체라는 건 뭐냐면 문장 안에서 보통 누가, 무엇이, 이런 것들을 주체라고 해. 알았죠? 그리고 이제 체언은 주로 문장 안에서, 이거 품사 끝나면 나중에 이제 문장 성분을 배우겠죠? 문장 성분 할 때 체언이 주로 주어, 목적어, 보어 이런 역할을 해요. 일단은 주체라는 말의 의미는 그 다음에 이제 또 들어갈 거고, 체언이 뭐다? 주체가 되는 말이다. 주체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체언 뒤에는 뭐가 붙는다고요? 조사가 붙는다고 그랬어요. 조사는 여기 써있는 것처럼 격조사, 보조사. 선생님 하나 빼먹었거든요. 자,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가 있어요. 격조사, 보조사, 접속조사. 세 가지가 있습니다. 격조사, 문장 성분을 결정한다. 자격을 나타내는 격조사. 그래서 격조사 외우라고 여기 써줬는데 간단하게 써줬고 책에는 아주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주격조사, 목적격조사, 관형격조사 모두 알아야 됩니다. 아주 중요해. 격조사는 무조건 암기해야 돼요. 격조사 무조건 암기한다. 격조사는 자격을 나타낸다. 문장 성분을 나타낸다. 7가지 있어요. 7가지. 그 다음 보조사는 뜻을 더합니다. 보조사는 뭐라고? 뜻을 더하는 역할. 자격, 문장 성분, 문장 안에서의 역할을 결정한다. 체언의 문장 안에서의 역할을 결정하는 격조사, 뜻을 더하는 보조사. 그럼 접속은 뭘까요? 이어주는 겁니다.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는 거야. 단어와 단어를 이어주는 거. 너랑 나랑, 너하고 나하고. 알았죠? 자, 이어주는 말 여기 들어가는 거.
자, 너랑 나랑 해도 되고 누이랑 나랑, 이랑 랑 같은 말이야. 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했다. 체언하고 관계언 세트입니다. 자, 참 대명사는요. 이름이 일단 있어. 모든 존재하는 것엔 다 이름이 있어요. 근데 이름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부르지 않는 거야. 이름 대신 쓰는 거. 1인칭, 2인칭, 3인칭 대명사 말해보세요. 나, 너, 우리, 당신 이런 거. 저, 저희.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추가될 거예요. 부정칭, 재귀칭. 자, 부정칭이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다는 뜻이야. 정해져 있지 않은 사람, 뭐 모든 이런 것들, 모두, 어느 이런 거. 자, 그 다음 재귀칭은 뭐냐면 앞에 나와 있는 사람을 다시 지칭하는 걸 재귀칭이라고 해요. 선생님이 간단하게 적어놨지만 책에 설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정해져 있지 않은 특정한 대상을 정하지 않은 걸 부정칭이라고 해요. 재귀칭은 다시 앞에 나온 사람을 다시 지칭한다 이런 뜻이야. 자, 부정칭 뭐라고? 정해져 있지 않은 불특정, 정하지 않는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불특정 대상. <coughs> 불특정 대상. 자, 재귀칭은 뭐라고?
다시.
앞에 나온 사람 다시 지칭할 때 다시 할아버지 당신께서 늘 항상 말씀하셨다. 할아버지 대신 뭐 썼어?
당신.
당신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찾으면 돼요. 자, 그 다음 장소를 나타내는 거, 사물을 나타내는 거 모두 지시대명사라고 해. 여기, 저기, 이것, 저것, 이, 그, 저, 여기, 저기, 거기, 거기. 사투리가 나오네. 여기, 저기, 이것, 저것. 됐죠? 자, 요거 선생님이 줄여서 쓴 거 알지? 이거 뭐야? 의명사야? 이거 뭐야? 의존명사야. 의존명사. 단위를 나타내는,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상하게 썼네. 단위를 나타내는 의존명사. 의존명사 이거 말고 얘 들어봐. 단위 셀 때 쓰는 말.
대.
이렇게, 에? 여기 나온 거.
대, 대.
대, 대, 대.
척.
척. 척.
마리.
에? 뭐?
마리.
와리가 뭐야?
마리, 마리.
아, 마리. 나 와리라고 써. 와리가 뭐지? 마리. 마리. 그루. 아, 그루 나왔네. 켤레. 한 척, 약 한 척 이런 거. 그 다음에 고등어 한 손, 고등어 한 손 이렇게. 마늘 한 접, 접이라는 표현도 써요. 와, 우리 잘 안 쓰는 표현이잖아. 전부 다 단위 나타내는 거. 격조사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외우라고 했어. 자, 그 다음에 뜻을 더하는 거, 더하는 거 여기까지가 학교 시험범위예요. 요거 들어가. 자, 그 다음 꾸며주는 말. 수식한다는 게 꾸며주는 말이고요. 무엇을 꾸며주느냐가 중요합니다. 관형사는 거의 대부분 체언을 꾸며줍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중에서 특히 명사를 주로 꾸며줍니다. 명사. 자, 이렇게 꼭 외우라고 하고서 맨날 외우라고 한 거라서 빼먹었어. 요거. 뒤에 나오는 체언의 상태, 체언을 가리키면서 이것입니까? 저것입니까? 이러면 관형사가 아니라 뭐예요?
이것저것.
대명.
대명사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 사람, 이 분, 이 그녀. 띄어쓰기 해야 되는 게 있고 띄어쓰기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 그녀 띄어쓰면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대명사야. 알았지? 그분. 이렇게 띄어쓰면 관형사가 되는 거야. 띄어쓰기를 보고도 품사를 나눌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 봐봐. 관형사 뒤엔 체어 띄어쓰기 한다. 관형사 뒤에는 뭐가 올 수 없어요?
조사.
그렇지, 조사. 조사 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관형사 뒤에는 조사를 붙일 수 없다. 자, 부사는 성분부사하고 문장부사로 나누셔야 돼요. 여기 지금 특정한 성분을 꾸며준다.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이게 전부 공식이야. 부사 되게 중요해. 부사하고 관형사는 단독 문제로 나오지 않아요. 두 개 같이 비교 대조하는 문제 나옵니다. 그 다음 용언. 용언은요. 지금 선생님이 요거 하나만 썼거든. 여기 나와 있는 이거 활용된 형태 말고 용언의 활용이 엄청 자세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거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어서 해줄 거예요. 여기는 동사와 형용사와 결합할 수, 동사하고 결합할 수 있고 형용사와 결합할 수 없는 어미 4개만 적어줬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용언의 활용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까지도 나갈 겁니다. 그래서 필기는 여기까지고 여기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실전